의류 브랜드를 수입하는 40대 사업가가 어느 날 구루를 찾아왔다. 수백만 달러를 들여 레스토랑 체인을 시작했으나 1년이 지나도록 수익이 나지 않는다는 것이었다. 돈을 전부 날리는 꿈을 꿀 정도로 스트레스를 받던 그가 서윤에게 해결책을 구했다. 서윤이 물었다. 보통 지갑에 현금을 얼마나 가지고 다니세요? 20달러와 신용카드 하나입니다. 그에게는 어릴 적 심부름을 다녀오다가 큰 돈을 소매치기 당한 경험이 있었다. 그 일로 어머니에게 꾸지람을 들은 후부터는 돈을 갖고 다니는 게 무서워졌다고 한다. 누가 가져갈까봐 두려워서 현금을 많이 갖고 다니지 않습니다. 밖에 나가면 지갑에 돈이 있는지 자꾸 확인하게 돼서요. 서윤이 고개를 끄덕인 뒤 차분하게 일러주었다. 지갑에 1만 달러를 넣고 한 달만 지내보세요. 네? 그렇게 큰 돈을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큰 액수인데요. 너무 많다고 느껴진다면 1,000달러부터 시작해보세요. 그 다음 조금씩 액수를 늘려가는 거죠. 더불어 돈에 대한 자신의 감정의 변화도 느껴보세요. 서윤을 신뢰한 사업가는 그 말을 바로 실천에 옮겼다. 첫날에는 1,000달러를 지갑에 넣었다. 갑자기 큰 돈을 놓고 다니자 길을 걷다가도 몇 번씩 지갑을 열어봐야 할 정도로 마음이 불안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점차 그 돈이 편안하게 느껴졌다. 그럴 때마다 남자는 액수를 늘려나갔고 한 달이 지났을 때는 1만 달러도 가지고 다닐 수 있게 되었다. 있다는 느낌이 익숙해지자 두려움이 사라졌습니다. 오히려 그만한 돈이 주머니에 있다고 생각하니까 든든하고 편안했어요. 돈에 대한 감정이 바뀌어가자 현실에서도 변화가 찾아왔다. 재물에 대한 막연한 불안이 사라지면서 이전에 보이지 않던 사업 기회가 포착된 것이다. 두 달이 지나자 회사의 매출이 증가하고 손익이 개선되기 시작했다. 그리고 마침내 해당 사업이 손익 분기점을 넘은 달 흑자를 본 액수는 정확히 1만 달러였다.